아기 곰과 풍선. 마스야 사야카 글, 엠 미투리치 그림, 햇살과 나무꾼 옮김, 웅진다책. 음, 로나 엄마 곰이랑 아기 곰이 같이 있어. 오잉, 뭐 하고 있나? 아기 곰이 숲에서 놀고 있는데 빨간 풍선 하나가 살랑살랑 날아왔어요. 풍선아, 풍선아, 나랑 같이 놀자. 어, 풍선아, 어디 가는 거야? 안 돼, 안 돼. 거기서. 아기 곰이 폴짝. 하지만 풍선은 하늘로 두둥실. 착하지, 착하지. 거기 가만히 있어. 아기 곰은 나무 위로 살금살금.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으, 그때 나뭇가지가 뚝. 아기 곰은 쿵. 음, 내 풍선. <laughs> 내 풍선이 뻥 터졌어. 꼬리만 남았어. 아. 그때 엄마 곰이 왔어요. 자, 이제 그만 울고 엄마랑 맛있는 사과 먹자. <laughs> 아기 곰과 풍선.